자, 데뷔 8년 만에 지난주 드디어 100승을 달성했습니다. 마지막 경주였는데 굉장히 좀 뜻하지 않으셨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떠셨어요?
크게 기대는 하지 못하고 이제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 이제 운 좋게도 마지막 경주에 이렇게 1등하게 돼가지고 100승하게 됐는데 뭐 빠르면 빠르다 할 수 있고 느리면 느리다 할 수 있는데 200승, 300승 할 수 있게 더 나아갈 수 있게 이제 열심히 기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올웨이즈 위너는 한 번도 기승을 해보지 못했던 말이고 훈련도 안 시켜봤어요. 1200m를 한 바퀴 이렇게 선행으로 돌았는데 어떠셨어요?
1군인데다가 이제 단거리고 게이트 번호도 안쪽이다 보니까 매번 말이 이제 선행을 가는데 가다가 라스트에 이제 마지막에 걸음이 좀 무뎌져서 이제 항상 착순권이나 이 정도 최근에 그랬던 것 같아요. 조교하신 분이 평소보다는 올라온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말 믿고 직선에서 끝까지 열심히 탔는데 말이 버텨줘서 1등 온 것 같습니다.
올해 좀 개인적으로는 복승률이 굉장히 좀 높아졌거든요.
근데 그게 다 이제 2등이 아니라 1등이 됐으면 1착으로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나름 또 2등 온 것도 이제 능력마가 아니라 좀 부진한 말로 어떻게 이제 2등으로 오게 돼가지고 좋은 성적이라고 생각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
토요일에는 7경주의 금화레이스라는 신말을 타는데 이 말이 상당히 좀 흥미로운 점이 주행심사를 아주 여러 번 거친 말이더라고요.
고가에 들어온 말인데 이제 지세가 다리가 좀 굽이 서서 조금 잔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에 또 골편 제거 수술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리가 서 있다 보니까 그 힘을 받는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좀 더 말한테 무리가 가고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거 수술하고 나름 이번에 또 주행심사 또 하고 했는데 상태가 많이 호전돼서 이번에 경주에 나가게 되었습니다.
골편 제거술에 대한 여파는 훈련 중에 좀 못 느끼셨나요?
조금 아무래도 이제 있긴 있는데 아직 말이 어린 말이다 보니까 또 막상 이제 스피드를 올리고 속도를 내면 말과 경쟁시켜서 붙이면 안 지려고 하고 해서 크게 뭐 지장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드디어 이제 데뷔전을 하게 됐는데 훈련을 해보시니까 이 말이 아, 값어치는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?
능력이 있는 말인데 이제 아무래도 지세 발이 섰고 해서 이제 뭐 미래를 보자면 조금 말이 이제 조금 잘 버텨줬으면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데뷔전이다 보니까 어린 말이고 해서 레이스 상대가 어느 정도 뛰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대한 이 말의 성적이 날 수 있도록 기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리는 약하지만 호흡이 좋아서 좀 지구력 있게 뛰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몇 번 경주 경험을 더 쌓는다면 오히려 조금 장거리 쪽으로 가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고만고만한 편성의 신마들이거든요.
네.
어떤 전개 생각하고 계신가요?
선행을 가는 그런 빠른 말은 아니지만 한 선의권 정도는 붙어서 곱게 따라가다가 이제 라스트에 한 발 쓰는 그런 작전을 일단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토요일 마지막 13경주에는 선라이팅이 기승합니다. 혼합 3등급에서 우승을 하고 직전에 이제 처음으로 1800을 뛰어봤는데 기존 말들과 좀 아쉬운 성적이긴 했지만 적응력을 보였어요.
네. 네.
어떠셨나요?
직전 경주 때는 게이트도 좀 외곽이고 작전이 어쨌든 선행 아니면 선의권에 가는 거긴 한데 원체 이제 아무래도 3군보다는 또 2군에 올라가서 또 그 상대들의 격차가 또 능력마들이 더 능력이 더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그런 것도 느꼈고, 근데 오히려 훈련 때는 생각보다 조금 많이 또 더 이제 속보걸음이 안 나오는 걸음이다 보니까 오히려 주위에서 지켜보시는 분들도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막상 이제 경주 뛰면 전혀 뭐 크게 지장 없는 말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알고 뛰다 보니까 이제 크게 뭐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이번에 1400 거리는 처음인데 어떻게 보세요?
선추입도 다 되는 말이다 보니까 근데 이번 1400인데 아무래도 레이스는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선의권 붙어서 꾸준히 뛰어주면 그래도 좋은 성적 낼 거라 보고 있습니다.
올해 대상경주도 처음 우승하시고 백승도 달성하시고 뭔가 올해가 좀 되게 남다른 감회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말 타고 계세요?
네. 운동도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기회가 처음에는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이제 운 좋게 31조에서 그 강화민 조교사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제 스페셜 스톤이란 말을 만났는데 그 말이 악벽이 심해서 처음에 이렇게 좀 안 건드리려고 했어요, 사람들이. 근데 제가 어떻게 또 운 좋게 잘 맡아서 말에 손에 들어오면서 좀 잘 만들어져서 대상경주까지 먹게 됐는데 그 이후로 대상경주를 먹고 나니까 이제 또 다른 분들의 또 이렇게 눈에도 띄고 해서 계속 이렇게 이어져서 100승까지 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잊혀지지 않고 열심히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